리조트 짱 계속 먹으니까 이제 다음부터는 막 부트캠프 짱만 먹는다든지. 아, 근데 부트캠프는 너무 좋은 거 너무 싫어.
맞아, 부트캠프는 진짜 존버 싸움이라서.
음.
아, 여기는 진짜 가면 안 돼, 부트캠프.
예, 예.
어, 아, 진짜, 저, 그때 아까 우리 어젠가?
더러워, 저기. 음.
어제, 어제, 어제.
어제 맞죠? 갔는데 존버 빌런들만 있어가지고 게임 엄청 느리고 자기장 오는데 안 가고 계속 싸우고 있고.
예. 맞아. 건물 하나 먹고 다 가만히 있으니까 심지어 건물이 뚫을 수가 없어.
노답이었어, 진짜. 진짜 노답이었어.
창문이 너무 많아요.
맞아.
어디서 어떤 창문에서 쏠지 모르니까.
그리고 막 밑에 있는 애, 밑에도 지하 벙커 같은 거 있어가지고. 어, 낙하산 빠른 애도 있는데?
그러니까요. 아, 건너편으로 가네요. 저희 쪽 안 오고. 우리 쪽 하나 있다. 뭐지 저거? 아, 형님.
어, 뭐야.
어, 뭐야?
<laughs>
쟤 능선, 능선!
저 1층, 저 1층. 역시.
야, 총업진이다! <laughs> 야, 밑에서 총 먹고 있는 게 보여.
뭐야, 오빠 어디 갔어?
나 여기 2층.
방금 토미건 같은 거 장전하는 소리 났는데?
하나 짤. 하나 그 중앙 2층에 있다. 자른 거.
응,
오케이.
붙어볼게. 둘 짤. 아, 얘네 팀 죽었어. 얘네 팀 다 죽었어.
오케이.
저 뭐야, 목상 가는 집 거기 있어. 애들.
여기 하나.
하긴.
투척무기 없다. 제 쪽 하나 있어요.
오케이.
제 쪽 둘.
둘이라고요? 일단 오빠, 나 우기님 쪽으로 왔거든?
모르겠어요. 지금 아까 파쿠르 소리 들렸는데 얘랑 다른 애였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글로 갈게, 글로 갈게. 뭐, 차 소리?
차 타고 도망간다. 차 타고 도망간다.
아까 한 명, 아까 그 한 명.
천천히 할게요. 형, 뭐 형하게 될것 같아요. 아니, 핵이 정당방위라니 무슨 소리지?
<laughs> 핵이 정당방위라니.
핵은 써서 안 돼요.
무슨 말씀이세요?
아니, 우리 잡으려면 핵 써야 된대요. 무슨 소리지? 그래도 핵은 쓰면 안 돼요.
핵선도 못 잡았잖아. 우기님, <laughs> 폭, 나이스 폭이었어. 완전.
감자는 승리한다.
어, 있다. 파크로. 아, 우리 팀이구나.
저요?
저 열심히 싸울 때 읍지님 혼자 파밍했다고요? 아닐 거예요.
<laughs>
응?
<laughs> 응?
저 2층 거기 있다, 거기. 지붕 올라간대.
오케이. 저 우기님 이쪽으로 가시는데?
또 편안.
안 돼. <laughs>
<laughs> 아, 이제 뭐 파라다이스 구조를 다 외우셨어. 이제 날아가요.
그니까. <laughs>
<laughs>
너무 많이 왔어, 여기.
설마 여기서 이것도 되나? 미친 되네? 저 지붕 올라왔어요. 잠시. 형님 천천히.
사운드가 안 들려.
아, 떨어졌다. 아,
일단 여기 없어, 클.
어, 뭐야. 보정기 어디 감?
차 타고 튄 건가?
저기다, 저기, 지붕.
어디야?
아, 여기 있구나. 지붕?
그 능선, 능선. 우리 떨어진 데 능선.
아, 그 오른쪽 능선이요? 여기서?
아!
오케이. 갈렸네 서로.
다들 한 바퀴씩 돈 듯.
한 명 봤거든, 일단. 콩비지네. 야, 여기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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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이야. 둘, 둘, 둘.
아, AK 뭐야.
둘이야, 둘.
어, 셋, 셋, 셋. 오른쪽에 하나. 어.
딸.
하나는 이쪽. 주황핑 쪽이었던 것 같은데?
거기 가만히 있어.
어, 여기 가만히 있을게요.
1stack이잖아.
아, 천천히 해주세요.
뭐야, 그거 기절kill이지?
아, 기절kill이에요.
네. 일단 살릴게요 형님. 천천히.
내 위에서 보고 있을게.
대기만 해주세요.
한 이쪽까지 갔을 것 같기도 한데.
발소리.
나이스. 어, 기절인데요?
하나 더 있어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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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! 아니네? 죄송, 죄송.
아.
뭐야?
아, 뭐야, 이거 뭐야?
<laughs>
아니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예요? 아, 이거 사람인 줄 알았어! 이거 봐봐. <laughs> 여전히 낚일만 했어, 인정?
부상 있으세요? 오케이.
네, 먹고 있어요.
라스트 어딨냐?
뭐야, 이게. 이걸 낚였어.
<laughs> 라스트 모르겠어요.
여기 능선 위에 3배낭?
오케이. 오, 개머리판이네.
낚일만 했어, 인정?
여기 샤랄라 있다, 샤랄라.
샤랄라요? 갑니다.
발소리 살짝 소리가? 아닌가? W 방향 발소리였는데, 이거? 잘 모르겠어요. 정확히요. 잘못 들었다.
그래도 확인해볼 필요가 있어.
입에 껴야지.
얘는
아, 이거 한 명 남은 거지? 눈치 아프네.
찝찝해.
아,
총이 하나네.
아, 도트가 없어.
도트가 털면 나오지 않을까?
빡.
그러니까 여기 계속 올수록 고이고 있어. <laughs>
그러니까 우리 완전 거였어. 구조 다 파악했어.
시체가 어디 있었지? 여기다.
배율이 없네. 총도 없고, 서브총도 없고.
저 AR 소염기 남아요.
저요.
형님 여기.
아, 한 명 불안한디?
오케이. Thank you.
이조 새 건가?
아, 이거
아, 이게 낫겠다. 근데 이거 그러면 이벤트 기간 동안만 130배면은
스크스 형님.
응? 좋아, 쯔끄쯔.
이벤트 기간 끝나면은 총센이 덜 되겠네요?
이가파 새거. 아, 이벤트 기간만 젠이 잘 되는 거예요?
네, 130배라는데요? 이벤트 기간 동안?
아, 이거 끝나면
와, 대박이겠는데?
아, 그니까 1.3배라 그랬나?
여기 프라이팬.
프라이팬 신청 불편해요?
그 홀로그램.
저 감사합니다.
형님 2배율 드릴까요?
응? 나 입에 있어.
오케이.
스크스에 끼고 있지.
아, 한 명 불안하다. 어디서 튀어나올 것 같아. 무서워.
<laughs> 차 타고 도망간 애랑 같은 팀인가? 그럼. <laughs>
3쿼드하고 한 명이 저걸 수도 있어.
흰뚝? 방금 흰뚝을 본 것 같은데.
다른 데 떨어졌어.
역시나.
그러니까 이렇게 안 보이는 거면
변환. 5마리? 아, 5마리? 산호 너무 재밌어. 처음에는 되게 재미없었었는데. 이렇게 빨리빨리.
재미를 느끼셨지.
우리 뒤.
멤버가 굉장히
우리 뒤 샤랄라 소리.
조금 멀었는데?
일로 올라올 것 같은데?
맞아. 템도 잘 나와서 재밌어요.
야야야야야야야야! 25! 내 앞에!
몇 명이에요?
몰라. 일단 하나.
아, 보인다. 아, 하프그립이구나. 뒤에!
여봐, 샤랄라 왔네. 아, 나이스!
나이스. 바로 사망이에요?
네.
어.
오케이.
아, 이제 EQ가 이거 안 좋은 것 같은데. 어? 아, 에미사 뭐야?
뭐야?
뭐야.
저 능선 멀리. 저 이스테이구나. 잠깐만요.
N, 아!
안 돼, 잠깐만. 막아줘. 성곽, 아, 저 뿌렸어, 연막.
안 풀게요. 안 풀게요. 안 풀게요. 안 풀게요.
내가 맞아줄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!
아!
내가 맞아야 돼!
도망가!
도망가! 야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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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! 야!
와!
어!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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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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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여기 안 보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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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나 형님? 보이나? 보일 것 같은데 형님?
아니야, 연막, 연막, 연막.
내가 목숨 걸고.
아, 나이스, 나이스.
아! <laughs> 누가 이거 클립 좀 따줘.
야, 이걸 살렸다. 야, 폭, 폭.
어, 수류탄!
조심, 조심.
와!
수류탄 붙었다 이거.
와, 진짜 감사합니다.
아, 이거 이 정도 가까이 붙었네. 잠깐만요.
에.
폭 던질 각이면은, 야, 이거 옥상 가 있어야겠다.
네.
확인, 확인, 확인.
잠깐만. 중. 지네끼리 싸우네, 쟤네.
지들끼리 싸우네.
가야 되는데, 우리도. 잠깐만, 나 너무 멀다.
아, 에임. 샤도바 났어.
네, 가야 돼요. 저희 가야 돼요. 아, 파밍도 못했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일단 갈까요?
네. 아, 너무 멀다.
여기 밑에 차 있어, 차 있어, 차 있어, 차.
차요? 아, 차를 타야 돼, 근데?
응.
아, 차 타는 게 낫겠다. 오케이, 오케이, 확인, 확인. 이건 타야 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와, 이걸 살았어. 와, 진짜 미쳤다.
<laughs> 진짜 피따길이었다, 피따길.
와, 진짜 감동이에요. <laughs>
아, 고기 방패.
진짜.
줄줄이 서가지고, 줄줄이 서가지고 서로 맞겠다고.
<laughs>
<laughs>
와, 나도 맞아주는 건 진짜 많이 해봤지만, 이렇게 맞아주는 건 또 나는 진짜 처음이야.
오!
아!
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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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걸어가자.
진짜 감동이다.
앞에! 하나 짤.
멀리서 쏜다.
능선, 반대 능선 쏜다. 야, 여기 많다. 여기 시체 많아?
근데 레드 존에다가 절로 가야 돼요, 심지어.
아니다, 이번 판은 그냥.
발소리!
아!
아, 뭐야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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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미치겠네.
제발, 레드 존 형님! 구상, 구상, 구상. 약 많아?
어어어. 일단 들어가자. 아, 자기가 왜 이렇게 아프지? 그 와중에 발소리를 들었어?
X10 들고 뛰셔야 돼요, 형님.
나 구상 많아, 괜찮아. 7개 있어.
제가 최단 경로. 오케이. 혹시 모르니까 같이 갈게요. 응. 내가 창고 지나서 가야겠다.
와, 그 와중에 그 발소리를 들었네.
다들 몇 킬이니?
<laughs> 저 4kill.
현아.
나, 잠깐, 1 킬.
제 엉덩이 제.
아이, 기다려, 기다려.
<laughs>
아, 근데 진짜 아까 대박이다, 진짜로. 어, 붕대다.
왜 능선에 상당히 사람 많아.
아, 이 창고 잘못 들어왔어. 아.
아, 잠깐만. 진짜 미안해. 너무 잘 쏘는데? 어디지? 노란 핑 쪽?
우측 SE 방향 쪽인데?
아, 이거 쏴야겠다. 배율 없네. 돌 쪽인가 보다?
뭐야, 어디서 쏘는 거야?
돌 쪽인가 보다. 일로 내려오세요, 그냥.
돌 쪽 어딘가 본데.
내려오세요, 내려오세요.
이 짝 안 보이는 것 같아요.
아, 이거.
너무 아프게 쏘고.
아, 가방 다 깨졌어. 저 위에 보인다. 저거 맞나, 사람?
아, 뒤에는 부트캠프요.
아, 맞네. 사람 맞네, 사람 맞네.
아, 저기. 와, 진짜 잘 쏜다. 오.
아, 저 개핀데.
무시하고 뛰실래요?
뛰자.
사녹의 교훈이 뭐냐면은 멀리 있는 건 상대하면 안 돼.
이거 싸우다 보면은 또 자기장 와서 또 뛰어야 돼.
네.
불리해, 불리해.
맞아, 지금 27초. 왼쪽은 부트캠프. 아, 캠프 브라보?
캠프 브라보.
어, 진짜 아파. 두 명한테 맞은 것 같은데. 쟤 다른 애들한테 또 싸우네요, 쟤네.
능선
저 친구들.
브라보 뒤에 조심해야 돼.
천천히 가까워. 네, 미리 능선 갈게요.
뒤에 잘 봐야 돼. 브라보.
아이고, 능성어 무서워. 어, 우리 뒤.
반대.
아, 뒤에 있다! 뒤에, 뒤에, 도로, 도로! 265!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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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기절. 우리 왔던 길을 그대로 가보네.
근데 왜 쐈지, 얘네는?
저희.
바본가?
쟤 쏘다가, 아, 잘못.
아, 바로 앞에 사람, 바로 앞에 사람! 30방향. 와, AWM.
부트캠프 안에 하나? 아니, 브라보 캠프.
저기 하나 뛴다. 다른 팀인가? 저 안 쏠까요? 쏠까요? 같은 팀이면 모르겠는데 다른 팀이면 우리한테 좋은 건데?
아, 그럴까요? 아, 냅두자, 냅두자.
네. 아, 같은 팀일 것 같아, 근데.
같은 팀이니까 저기 같이.
그러니까요.
야, 쟤 다른 팀이야, 다른 팀이야, 다른 팀이야.
다른 팀이다!
Good, good, good. 잘 살려놨다.
개꿀이다! 와, 잘 싸운다, 잘 싸운다.
가라, MSG. 아, MSR이구나.
야, 쟤 나머지 하나 닦으면 돼.
아, 갑바 없어, 진짜. 갑바 때문에. 제 바로 앞에 나무?
네.
양각, 양각, 양각.
뒤에서 쏜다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 아, 이거 근데 4대3 아니겠지?
아까 잘 쏘던 애들 같은데?
그러니까요.
와, 저 집안에 개피.
집안에 넷은 아니겠지, 혹시?
얘네 갑바 있나, 갑바?
아, 저 갑바 없어가지고 그냥 풍기지 네, 3대 맞고? 어? 누구 쏘는 거예요, 이거?
몰라. 어, 얘 시체 어디 갔냐? 아, 여기 있네.
어, 이 갑바. 아, 얘가 애답이구나. 애답을 들어봐라.
들어.
어, 렉 걸렸어요. 못 들어요.
<laughs> 집 나왔다. 집 나왔다. 바로 앞집. 110. 얘 혼자인 것 같은데?
한 명은 이쪽, 한 명 이쪽.
오케이. 나왔다. 지클, 지클.
오케이. 저 반대집인가 보다.
너 안 나와? 아니, 집은 아니고요. 돌 뒤일 거예요.
아, 능선 돌디. 저기, 200방향 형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에,
내려온다.
라스트 1.
나이스, 바로 사망. 라스트 집인 것 같은데?
라스트, 라스트. 라스트 집 어딘가 있겠지.
뭐야? 아, 오케이. 확인. 공비 확인.
야호!
<laughs>
야, 앞에 뛴다! GG!
<laughs>
제제!
나이스.
제제!